정말 우리는 일괄되게 치과기공사의 전문성과 우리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 우리 집행부는 열심히 해나갈 겁니다. 저는 분명하게 우리 협회에 있는 수석부회장을 비롯한 모든 집행부 임원, 그리고 시도회장, 시도회를 맡고 있는 임원 모두 그분들의 능력과 열정과 그분들의 관심과 할 수 있는 역할에 대해서 저는 크게 신뢰하고 또 그분들이 충분히 우리 남은 일 년 동안 아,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이룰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자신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분들의 능력이 충분히 그만큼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제는 지난해에 좀 우리가 소홀했던 부분, 또 지난해에 좀 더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다시 한번 거듭 서로를 위하는 것이 뭘까, 서로를 정말 존중하는 것이 뭘까, 이런 부분을 한번 되새기면서 이천십삼 년 한 해가 치과 기공사를 비롯한 모든 치과 가족, 또 그 외에 치과 기공사를 통해서 혜택을 받고 있는 모든 국민들이 다 행복하고 좀 더 크게 한번 웃을 수 있는 그런 더더욱 내년만큼은 우리 치과 기공사들이 얼굴에 한번 미소를 한번 짓고 호탕하게 웃을 수 있는 그런 이천십삼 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집행부 최선을 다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지도해 주시고 또 충원해 주시고 우리가 잘못 가는 길이 있다면 언제든지.